섹시함을 컨셉으로 내세운 연예인이 아닌 한 평범한 남자나 여자를 보고서 섹시해 보여서 마음에 든다고 말하면 돌아오는 반응은 어떨까? 대개는 그리 좋지 않을 것이다. 우리 사회에서 다른 사람을 외모로, 그 중에서도 섹시함이라는 피상적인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은 무례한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이다. 아직 우리의 사회적인 분위기는 이런 면에 대해서 엄격한 편이다. 사람을 단지 외모만 보고서 판단하는 것처럼 말하면 고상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달갑지 않은 반응을 얻게 마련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섹시해서 마음에 들었더라도 그 사람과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면서 조금씩 가까워진 후에 그런 호감을 밝혀야만 한다. 첫눈에 사랑에 빠져서는 안 된다. 어쩌면 바꿀 수도 있는 성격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없는 외모를 앞세워 사람을 판단할 경우라면 상대방을 모욕하는 듯한 인상을 줄 수 있다. 우리 사회는 사람들을 내면과 외면으로 이루어진 존재로 생각하며 내면을 외면보다 더 특별하게 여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인하기 힘든 사실이 하나 있다. 육체적인 측면, 즉 겉모습이 운명과 욕망에 있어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을 제대로 알 기회가 생기기도 훨씬 전에, 다시 말해 살아온 이야기나 관심사, 성품, 감수성에 대해 서로 이야기를 나눠볼 만한 시간을 가져보기 전에 그 사람과 자고 싶다는 욕망이 먼저 꿈틀거릴 수도 있다. 또한 사진 한 장만 보고 혹은 거리에서 흘끗 쳐다본 인상만으로 어떤 사람에 대해 순간적으로 섹시하다고 느끼고 함께 여름 휴가를 떠나면 얼마나 즐거울까를 혼자 상상해 보기도 한다. 눈이 즐겁다는 이유 말고는 이성적인 근거가 전무한 상태에서 말이다. 이 책이 섹스라는 주제를 다루는 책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런 충격적인 사실을 무시하고 넘어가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렇다면 육체적인 매력이 무의미한 것이라고 덮어놓고서 비하하기 전에 누군가의 외모에 흥미가 끌린다고 말할 때 그 말 속에 담긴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를 고찰해보자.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 끌리는 이유는 뭘까? 매력적인 사람들에게 매료당하는 진짜 이유는 뭘까? 이 대목에서도 진화생물학은 다시 한번 설득력 있고 그럴듯한 답을 제시해준다. 진화생물학의 논리에 따르면 우리가 아름다움에 끌리는 이유는 매우 단순하고 명확하다. 아름다움은 곧 건강함을 보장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말할 때, 혹은 더 허물없는 감정 그대로 섹시한 사람이라고 말할 때, 그 말의 본질에는 그 사람이 강한, 강한 면역 체계와 넘치는 스태미나를 가진 건강한 사람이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는 얘기다. 한마디로 우리가 그런 사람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런 사람들과 짝을 이루면 이론적으로 건강하고 생명력이 강한 자손을 생산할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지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러한 직관은 자연이 우리에게 부여해준 것으로 한눈에 보고 즉각적인 결정을 내리게 해주는 중요한 생존 본능이다. 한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무작위로 선별된 일단의 사람들에게 여러 남녀의 얼굴이 찍힌 사진들을 보여주며 미모 순위를 정해보라고 했더니 놀랍게도 일치된 결과가 나타났다고 한다. 사회적 환경이나 문화적 배경이 전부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말이다. 어떤 얼굴이 가장 매력적인지에 대해서 전 지구적으로 의견이 일치한 것이다. 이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진화 생물학자들이 내린 결론은 이렇다. 남녀 모두 섹시한 사람으로 분류되는 기준은 막연하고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얼굴의 좌우가 대칭적으로 일치하고 균형과 비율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용모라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사람과 자고 싶어 할지를 다른 누군가가 맞힌다니 좀 당혹스럽다. 각자 자기 나름의 취향이나 견해를 밝힐 기회를 갖기도 전에 말이다. 진화 생물학자들의 실험이 마술처럼 보일지도 모르겠다. 마술사가 우리의 눈을 속여서 잘 섞인 카드 중에서 우리가 어떤 카드를 뽑을지 미리 맞히는 것과 비슷하지 않은가? 하지만 진화 생물학자들은 마술사들처럼 속임수로 우리를 현혹하는 것이 아니다. 특정한 얼굴을 선호하는 우리의 심리 뒤에 숨어있는 이성에 근거한 과학적 동기들에 입각하고 있다. 사실 대칭과 균형의 문제는 매우 중요하다. 대칭과 균형이 맞지 않는 경우, 즉 얼굴이 심하게 비대칭이거나 균형이 맞지 않는다면 자궁 속에서 혹은 생후 수년 이내에, 즉 자아의 대부분이 아직 형성되지 못한 시기에 병에 걸렸다는 표시이기 때문이다. 태아일 때 디엔에이가 세균에 감염되거나 임신 초기에 엄마가 극도의 스트레스를 겪으면 얼굴의 생김새에 이런 불운의 흔적이 그대로 남을 수 있다. 그래서 외모는 우리의 유전적 운명을 보여주는 지침인 셈이다.
진화 생물학에 따르면 고대로부터 발달되어 온 생존에 집착하는 뇌 영역에게 외모의 아름다움은 건강의 궁극적인 보증마크다. 사실 이 이론은 반박하기가 매우 힘들다. 얼굴의 생김새 중에서 지극히 사소한 것조차 상당한 의미를 부여하는 이론 역시 그 타당성을 의심하기 힘들다. 가령 콧마루의 폭이나 미간의 넓고 좁은 차이가 상대방의 반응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주장이 그 한 가지이다. 이런 이론들 때문에 육체적 매력에 관해서라면 진화생물학을 순전히 피상적이라고 비난할 수만은 없다. 다시 말해 진화생물학은 우리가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한다는 점을 인정하는 동시에 외모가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니며 꽤 심오한 특징을 암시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누군가에게 끌리는 것은 그가 가진 중요한 무언가에 매료된 것이고 성욕과 심미안은 삶의 중요한 과제, 즉 자손의 생산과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다. 하지만 조금 더 생각해보면 고개가 갸웃해진다. 누군가에게 마음이 끌리는 이유라는 게 고작 이것뿐인가? 이와 같은 진화생물학적 설명은 결론이 좀 허탈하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성적 관심을 단 하나의 기준, 그러니까 얼마나 건강한가의 문제에만 국한시키니까 말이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기준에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는 아니다. 다만 아주 원만하게 평생을 함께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스펙트럼의 필요 조건이 있고, 그런 점을 감안할 때 배우자가 될 사람의 외모에 대한 호의적 감정은 단순히 그 사람의 신체적 건강만이 아니라 그 이상의 연관성을 가져야 마땅하지 않을까 싶다. 프랑스 소설가 스탕달은 이와 같은 과학적 궁지를 풀어줄 기가 막힌 명언을 남겼다. 아름다움은 행복의 약속이다. 이 정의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보고서 아름답다고 말한 이유에 대한 이해 폭을 넓혀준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수식어를 붙여주는 것은 단순히 건강함의 차원을 넘어서서 얼굴을 통해 그 사람과 성공적인 관계를 맺는데 유익할 만한 내면적 특징을 직관적으로 탐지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이를테면 그 사람의 용모에서 결단력, 지성, 신뢰성, 겸손함, 다소 독설적인 유머 감각 같은 덕목을 눈치챌 수 있을지 모른다. 솔직히 우리가 잠재의식을 통해서 코의 모양을 보고 질병에 대한 강한 저항력의 증거를 찾을 수 있다면 입술 모양에서 끈기에 대한 암시를 알아채거나 눈썹의 모양에서 삶의 불합리에 대해서 웃어 넘기는 카타르시스적 성향을 발견해내지 못할 이유도 없지 않겠는가?
우리의 얼굴은 얼마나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까? 그 답은 위대한 화가들이 그린 초상화 속의 인물들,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만나본 적 없는 그림 속의 매력적인 인물들을 살펴보면 분명해진다. 십구 세기 프랑스 화가 앵그르가 그린 마담 드보케의 그림을 예로 들어보자. 오른쪽 그림의 마담 드보케이는 확실하게 아름다운 여인이다. 고로 진화 생물학적 해석에 따르면 건강한 사람이다. 하지만 이 여인의 매력을 좀 자세히 풀어보고 싶다면 디엔에이적 생식 적정성 외의 덕목도 살펴봐야 할 것이다. 사실 이 여인이 우리의 흥미를 끌고 사람에 따라 흥분을 느끼게 하는 이유는 여인의 얼굴이 건강함 이외에도 여러 가지 특징을 암시하기 때문이다. 그 특징들은 구체적인 말로 짚어낼 수 있고 현실 속의 파트너로 삼기에도 반가울 만한 그런 것들이다. 우선 마담 드보케의 입과 미소에는 세상사를 잘 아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관용의 분위기가 풍긴다. 어떤 비밀이든 꺼리낌 없이 털어놓을 수 있을 것만 같다. 일부러 세금을 내지 않았다거나 프랑스 혁명 당시에 무언가 나쁜 짓을 저질렀다거나 비정상적인 성적 취향을 가지고 있다는 등의 은밀한 얘기도 마음 편히 다 털어놓을 수 있을 만큼 관용적이다. 이런 입의 주인은 그 어떤 이야기를 들어도 우리에게 깐깐하게 따지려 들지도 않을 것이고 경악스러워하며 설교나 잔소리를 늘어놓지도 않을 것 같다. 그만큼 상대 기본적인 위신과 체면을 지켜주려는 배려심이 엿보인다. 또한 그녀의 코에는 타고난 기품이 배어있다. 특권층 계급에서 자랐지만 버릇없이 크지는 않은 것 같고 고통에 익숙하지만 괴로운 상황에서도 품위를 지키기 위해서 애쓸 줄 아는 사람처럼 보인다. 가르마로 정확하게 중심을 잡은 헤어스타일 역시 단정함과 분별력이 느껴진다. 수녀원 부속학교에 다니면서 이런 헤어스타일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었을 테고 분명히 그곳에서 인자한 수녀들에게 특별히 사랑을 많이 받았을 것 같다. 한편 그녀의 눈매는 매혹적이도록 대담한 인상을 준다. 잔혹한 신문관 앞에서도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절대 시선을 피하지 않을 듯하고 형편이나 상황이 어려워져도 쉽사리 자신의 신념을 굽히거나 친구를 배신하지 않을 사람 같다. 이처럼 우리가 마담 드보케의 구체적인 아름다움에 끌렸다면 그것은 단순히 그녀가 건강한 것으로 판단되어서만은 결코 아니다.
얼굴의 생김새를 통해 잘 드러나고 있는 전체적인 인상에 마음이 움직였기 때문이다. 다른 수많은 걸작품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앵그르의 초상화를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배울 수 있다. 외모가 꽤 믿을 만한 의미를 전달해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이다. 초상화가 교훈적인 것은 그림 속 모델의 아주 많은 부분이 표면에 그대로 나타나 있기 때문이다. 외면, 즉 육체적 자아가 언제나 피부 속 깊숙이 숨어있는 페르소나와 불화하는 것은 아니다. 둘은 서로 조화를 이루고 일치할 수도 있다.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 육체적으로 끌려 그 사람과 자고 싶어지는 심리에 대해서 우리가 그 사람의 본질을 무시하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 오히려 그 사람의 입술, 피부, 이마, 눈썹을 통해서 정확하게 분별해낸 흥미로운 미덕에, 즉 스탕달의 표현을 빌리자면 행복의 약속의 흥분을 느낌으로써 더 가까워지고 싶어진 것일 수도 있으니까. 섹시함을 느끼는 심리는 옷, 특히 여성들의 최신 유행 패션과도 확연한 연관성이 있다. 다시 한번 진화 생물학적 관점으로 돌아가 보자. 유명 디자이너 브랜드의 제품 발표회를 열대 조류들의 짝짓기 구애쇼와 비교해보면 이해하기 쉬울 것이다. 열대 조류들의 경우 깃털의 상태는 흡혈 기생충의 존재 유무를 암시하기 때문에 짝이 될지 모를 상대에게 깃털로 건강에 대한 메시지를 단박에 전해준다. 패션도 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다. 적어도 멀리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다. 어쨌거나 패션도 더러 생물학적 건강 상태를 부각시켜주는 특정 신호에 초점을 맞추게 해준다. 특히 다리, 엉덩이, 가슴, 어깨를 강조하거나 과장하는 패션일수록 더욱 그렇다. 하지만 패션의 역할을 단지 건강 상태에 대한 신호를 전달해주는 것으로만 한정해 버린다면 패션이란 것이 다소 시시해지고 말 것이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돌체앤가바나, 도나 카란, 셀린느, 마르니, 막스 마라, 미우미우 같은 유명 패션 브랜드와 디자이너들의 의상들도 다 그 옷이 그 옷처럼 별로 흥미롭지 못할 테니까 말이다. 건강 상태를 부각시켜 보여주는 것이 패션의 임무 중 한 가지가 될 수도 있겠지만 패션은 예술의 한 형태로서 좀 더 야심찬 임무도 맡고 있다. 여성들에게 다양한 의상을 제공해 줌으로써 흥미나 호감에 대한 여러 가지 관점을 지원해 준다는 것이다. 무한한 변신이 가능하다는 패션의 특성을 통해서 의상은 그 혹은 그녀 나름의 가치관, 윤리관, 심리적 성향 등을 드러내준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의상이 주는 메시지에 대해서 호감을 느끼느냐, 거부감을 느끼느냐에 따라서 아름답다거나 보기 싫다고 판단한다. 어떤 옷차림을 섹시하다고 말할 때 그것은 그 옷을 입은 사람이 건강한 자손을 많이 낳을 수 있다는 것은 같은 가능성에만 주목하는 것이 아니다. 그 옷이 대변하는 그 사람의 인생관과 철학에 흥미가 끌린다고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특정 시즌의 어느 디자이너의 컬렉션을 보면서 그 컬렉션이 어떤 가치를 생각해 보도록 유도하는지 음미해 볼 수도 있다. 예를 들어 디올의 컬렉션을 보고 장인, 산업화 이전의 사회, 여성스러움 같은 요소의 중요성을 떠올릴지도 모른다. 또한 도나 카란이 자립정신, 전문가로서의 능력, 도시 생활의 흥분에 대한 욕구를 자극해 줄 수도 있고 마르니가 기발함, 의도된 미숙함, 좌파 성향의 정치의식 등의 당위성을 일깨워 줄지도 모른다. 이처럼 패션은 시대의 미적 가치관뿐 아니라 우리의 욕망까지도 고스란히 담고 있다.